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취업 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. 이런 이유로 만약 내가 전공을 선택하게 된다면 나중에 어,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진짜 이거는 어려운 말인데, 안녕하세요, SHATUBE 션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어, 미국 대학교에서 졸업했을 때, 그러니까 한국 대학교는 예외예요. 일단 가장 취업이 안 되는 세 가지 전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요, Visual Capitalist라는 어, article에서 제가 참조를 한 건데 Which U S College Majors in the worst for finding jobs? 한마디로 어떤 전공이 가장 취업이 안 되는지를 어, 통계로 나눈 거예요. 일단 나이는 이십이 세에서 이십칠 살까지를 기준했고요. 학사 학위를 가진 사람이고요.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으로 산정했습니다. 저희 컨설팅은 일단 아트라든지 뮤직 이런 쪽을 아예 진행을 하지 않아요. 진행을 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해요. 일단 저희가 몰라요. 아트를 한 적도 없고 포트폴리오를 볼 수 있는 재주도 없을 뿐더러 아트 스쿨의 입학 조건은 저희가 알고 있는 조건이랑 좀 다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아트 쪽의 상담을 저희가 진행하지 않는데, 그런데 늘 문의는 오죠. 그래서 저는 늘 어떻게 말씀드리냐면, 천재 수준의 재능이 있으면 해도 괜찮다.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일반적인 수준에서 좀 더 잘하는 수준이다. 혹은 공부를 하기 싫은데 아트는 좀 만만하다. 이런 이유로 만약 내가 전공을 선택하게 된다면 나중에 어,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취업이 안 되는 세 가지 전공은 모두 다 이제 아트 관련된 전공들이에요. 일단 어, 취업이 안 되는 기준은 첫 번째로는 실업률을 볼 수 있고요. 실업률은 말 그대로 고용이 아예 안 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백수 혹은 백조 상태를 말하겠죠. 그리고 불완전한 고용이 있습니다. 이 불완전한 고용 같은 경우는 내가 학사 학위를 취득했을 때 일정 이상의 급여를 받아야 되는데 파트타임으로 일을 한다든지 혹은 계약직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불완전한 고용을 말하는 건데 어, 이러한 비율을 저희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가장 안 좋았던 전공은 일 등으로 아트 히스토리입니다. 아트 히스토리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가 아예 취업을 못한 상황이었고요. 나아가 육십이 점 삼 퍼센트는 불안전한 취업 상태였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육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팔 퍼센트 이거를 더하면 대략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취업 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. 그리고 나머지 세 명에 해당하는 삼십 퍼센트만 완전한 취업을 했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열 명 중에서 일곱 명은 힘들고 세 명은 잘 되는 거예요. 단순히 말하면 취업에는 경쟁력이 있는 전공은 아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. 그럼 이 등은 어떤 전공일까요? 이 등은 바로 Liberal Arts입니다. 일단 취업을 못한 사람은 칠 점 구 퍼센트였고요. 불완전한 취업 상태는 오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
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등 전공도 대략 육십 퍼센트가 좀 더 넘는 사람들이 어, 취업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. 삼 등은 파인 아트입니다. 졸업한 사람 중에 칠 점 구 퍼센트는 실업 상태, 즉 무직이었고요. 오십오 점 오 퍼센트는 불안전한 채용 상태였습니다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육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사람들이 어, 취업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말을 왜 하느냐? 지금 현재로서 어, 대학교 간판도 물론 중요한데 전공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포인트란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예술가, 미술가, 화가 멋있잖아요. 직업 자체가 멋있고 되게 좀 낭만적인 삶을 살 수 있고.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삶을 봤을 때 일부분만 볼 게 아니라 빙산의 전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미디어에서 접하는 화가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예술가들 같은 경우는 정말 성공한 소수의 몇몇에 해당되는 거지, 내 인생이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되기까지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절차가 있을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아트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. 단 아트를 하시는 분들이 취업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, 그리고 이것은 통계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. 매우 쉽게. 우리가 항상 꿈과 현실 이 둘 중에서 타협을 한단 말이에요. 진짜 이거는 어려운 말인데 꿈보다는 현실이 좀 더 안전하다. 그러니까 꿈은 리스크가 커요. 대신에 성공하면 대박이 될 수 있겠죠. 하지만 현실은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꿈보단 적어요. 대신에 어, 대박보다는 어, 평타 이상이 되겠죠. 인생을 가지고 도박을 하는 거는 너무 리스크가 크잖아요. 꿈을 쫓는 게 도박이다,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지만 리스크가 굉장히 크니까 우리가 전공 선택할 때 만약 내가 아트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 현실을 고려해봐라. 그리고 내가 이 현실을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전공을 정말 좋아하는지, 이거 아니면 내 인생이 절대 안 되는지, 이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, 오늘은 어, 미국 대학교 기준으로 했을 때 어, 취업이 안 되는 전공 탑 쓰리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은 팩트입니다. 이러한 팩트를 기반으로 한 번 더 decision making process를 하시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어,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